안녕하세요. 동네형입니다. 아, 이십오 년도 어, 첫 산행 영상을 오늘 좀 이렇게 촬영하게 됐는데요. 음, 어, 좀 많이 늦었네요. 올해는. 올해는 어, 산도 그렇고 어, 강도 그렇고 좀 모든 게 이쪽 지역은 좀 느린 것 같습니다. 제가 다니는 경기 북부나 강원 북부 쪽은 작년에 비해서 음, 한 열흘 정도 늦은 것 같아요. 오늘 산행 목적물은 천마인데요. 하늘이 내려준 명약이라고 하는 어, 천마 산행을 한번 해볼 건데요. 지난 수요일 그리고 지난주에도 또 왔었는데 별 볼 일 없었습니다. 오늘은 과연 보여줄지 모르겠네요. 한번 어, 구강자리 위주로 돌아보면서 올라오는 아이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여기 올 때마다 늘 말씀드리는 게 있었는데 이게 아카시아 나무입니다. 아카시아 나무인데 어, 지금 보면 꽃이 하나도 어, 피질 않았어요. 이제 꽃망울이 슬슬 맺히고 있는데요. 당겨볼까요? 흐릿해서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어, 꽃망울이 제 눈에는 보입니다. 이제 슬슬 꽃망울이 맺히고 있는데 아, 천마 시즌이 완전히 예, 무르익으려면 이 아카시아 꽃이 활짝 펴야 되는데 아직 제가 다니는 곳은 조금 이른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좀 전에 둘러봤던 곳도 하나도 안 보이고 이제 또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어, 좀 많이 보는 자리가 있는데 그 자리로 또 이동을 하면서 좋은 상황이 생기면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바닥서부터 천마가 나오는 자리인데요. 아, 아직 빼꼼히 고개를 들은 놈이 보이질 않네요. 나뭇잎 사이에 숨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하, 아직은 눈에 들어오는 아이가 없습니다. 음, 이쪽으로도 나는 자리고, 야, 이 바닥 다 나는 자리인데 안 보이네요. 야, 아직 <clears throat> 아직 이른가 봅니다. 제가 다니는 자리는 아직 아, 이른 것 같아요. 한두 개라도 보이지 않을까 싶어서 어, 시기를 가늠해 보기도 하고 어, 뭐 그런 차원에서 또 나와 본 건데, 아, 다 나오는 자리인데 그래도 하나 두 개쯤은 보일 줄 알았더니 아, 예, 아직 안 보이네요. 안타깝습니다. 작년보다 지금 열흘, 열흘 늦는 건데 더 늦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제가 그저께 왔을 때 못 본 아이들이 있었다면은 싹대를 조금 더 올렸기 때문에 어, 잘 보일 텐데, 아, 아직은 안 보이네요. 여기는 작년에 돼지가 다 파놨던 자리죠. 그래서 천마가 막 드러나 있고 했던 자리인데 여기도 아직 낌새가 없네요. 야, 이거 올해 너무 늦는데요. 천마가 지금 중남부, 남부지방, 중부지방으로는 천마들을 한참 캐고 계신데 이쪽 제가 다니는 지역 쪽에서는 아직은 소식은 없습니다. 아직은 소식은 없고 거의 이쪽에선 제가 제일 먼저 보긴 하거든요. 음, 야, 어렵네. 야, 안 보이네요. 음, 안 보이는 건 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어서 자연이 하는 일이라, 아, 하늘이 하는 일이라서 제가 뭐 강제로 나오게 할 수 있는 재간이 없습니다. 좀 더 위쪽으로 작년에 좀 뭐 열 개씩, 일곱, 여덟 개씩 했던 자리, 그런 자리로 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 돌에 천마 캔 거를 올려놓고 사진을 찍고 그랬던 자리인데 아직 뭐 올라올 낌새조차 안 보이네요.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십오 년 첫 천마를 그래도 하나 봅니다. 여기 아까 좀 전에 제가 올라가 보겠다고 하면서 저 돌을 영상에 담았었죠. 그리고 아, 올라왔을 텐데 나뭇잎 속에 있지 않을까 하면서 나뭇잎을 들춰보니까 요렇게 청천마가 하나 빼꼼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만 제가 캐는 자리니까 나뭇잎을 살살 들쳐서 한번 여기까지만 확인을 해보고, 어, 요거 캐고, 어, 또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 이십오 년 오늘이 오월 십육일 첫 천마입니다. 청천마, 나뭇잎 속에 숨어있던 청천마입니다. 이쁘네요. 일단 요 녀석 한번 캐볼게요. 이야, 깊이 박혔니? 아, 깊이 박히진 않았네요. 천마는 웬만하면은 깊이 박히지 않습니다. 이차. 아이고, 나무뿌리, 나무뿌리가 하나 걸려있네. 자, 어, 하나 더 보입니다. 캐다 보니까 여기 나뭇잎 속에 숨어있는 게 하나 더 보이네요. 여기 하나 더 있죠? 자, 하나 더 있습니다. 요거 캐고 쟤도 캐볼게요. 아우, 나무 뿌리랑 같이 걸려 있어서 잘못하면 부러집니다. 잘 캐야 돼요. 그래서 자, 요거, 자, 크진 않지만 그래도 첫 천마를 캤습니다. 자, 캔 자리는 잘 메꿔주고요. 자, 어, 여기도 하나 있네요. 여기도 하나 올라오죠? 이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여기도 하나 더 있어요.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야, 이제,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네요. 자, 요거 두 개도 캐보겠습니다. 아이고, 작다. 조금, 조금 작긴 한데. 자, 많이 나는 자리인데 아직 덜 올라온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나를 또 캤고요. 두 개. 아, 얘는 상당히 야치 있네요. 아이고, 아, 종마네 얘는. 자, 종마는 잘 덮어주고, 자, 자, 요렇게 세 개를 캤습니다. 옆으로도 다 나는 자리인데 나뭇잎만 살짝 들춰보고 이동해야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 오월 십육일 첫 천마입니다. 작년에는 오월 칠일에 제가 첫 천마를 만났죠. 자, 이쁘네요. 반갑습니다. 그래도. 자, 또 이동해 볼게요. 어, 위쪽에는 아직 올라온 아이들이 보이질 않는 것 같습니다. 다 나는 자리들이고, 아, 많이 나는 자리들도 중간중간 둘러보고 왔는데요. 아직은 조금 이르다는 게 제 판단이고요. 어, 다음번 한 이틀, 삼 일 뒤에 오면 더 많은 아이들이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자, 오늘 한 반나절 정도, 어, 아침 일찍 나와서 천마산행을 해봤는데요. 어, 전체적으로 경기 북부, 강원 북부권은 이제 막, 어, 낙엽을 뚫고 올라오는 아이들이 하나둘 있다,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뭐 더 빠른 쪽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제가 다니는 곳에서도 더 빠른 쪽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뭐 제가 천만하는 자리를 다 아는 게 아니니까 조금 더, 어, 이제 좀 지온이 땅의 온도가 조금 더 빨리 올라가는 곳이 있다면, 어, 더 많이 올라온 자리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다니는 자리는, 어, 지금 이제 나뭇잎을 뚫고 올라오는 아이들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 어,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다음번에는 조금 더, 어, 상세한 정보랑 그리고 조금 더, 어, 천마를, 어, 만나는 모습을 영상에 담을 수 있도록, 어, 열심히 발품을 팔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그럼 동네형 이십오 년 첫 영상은 천마 산행이었습니다. 자, 만족스럽진 않지만 그래도 올라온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어쨌든 이제 시기를 가늠할 수 있는, 음, 좋은 상황이 됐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